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8가지 꿈의 상징. 아침에 일어나서 아니, 무슨 이런 꿈이 다 있어? 하고 생각하신 적 많으세요? 꿈이 별 의미도 없고 말도 안 되더라도 사실 우리 삶을 완전 바꿔놓을 수 있는 중요한 경고와 메시지를 종종 주기도 하는데요. 이상한 꿈 뒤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알아보기 전에 구독 버튼과 알림벨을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인생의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 꿈은 항상 사람들을 매료시켜 왔는데요. 오늘날까지도 심리학자들은 수면 중 우리의 몸과 마음에 오는 변화들에 대한 광범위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꿈에 의미가 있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의 무의식이 그냥 무작위로 만들어내는 짧은 영화 같은 걸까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선명하고 생생한 꿈을 꾸는 사람들은 특별하다고 여겨졌습니다. 너무 특별해서 대부분의 꿈이 파피루스에 기록되었답니다. 이집트인들은 신성한 계시가 꿈으로부터 나오며 이 계시를 통해 근심에 대한 모든 해결책을 찾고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19세기와 20세기에 유명한 신경학자이자 정신분석학의 창시자인 지그문트 프로이트가 그의 저서 꿈의 해석에서 꿈에 대한 그의 관점을 소개했습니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의식이 수면과 휴식 상태일 때 무의식이 깨어나게 되며 가장 깊은 사람의 자아를 엿볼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꿈이 내면의 모든 근심과 두려움을 보여주고 특정 경고까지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유형의 꿈들이 적신호일까요? 몇 가지가 있는데요. 1번. 날아다니는 꿈. 날아다니는 꿈은 보통 즐거움과 편안함, 영감을 주는데요. 그 느낌처럼 꿈의 의미도 거의 같아요. 꿈에서 자주 날아다닌다면 용감한 결정을 내리고 삶을 완전히 바꿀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는 어두운 의미도 있는데요. 현재 책임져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모든 문제로부터 떠나 간절히 날아오르고 싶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의미가 좋건 나쁘건 간에 이런 가뿐함과 행복을 현실에서 느끼고 싶다면 삶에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무의식이 알려주는 꿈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을 잘 살펴보시고 더 밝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해보세요. 2번. 떨어지는 꿈. 거의 모든 분들이 살면서 적어도 한 번쯤은 떨어지는 꿈을 꾸죠. 연구원들은 보통 사람은 살면서 5번 이상 떨어지는 꿈을 꾼다고 합니다. 그 의미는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건데요. 바로 컨트롤을 잃는 거죠. 여기서부터는 모든 것이 꿈의 전후 사정에 따라 달라집니다.
누군가가 밀었나요? 아니면 그냥 균형을 잃었나요? 누군가가 밀었다면 자기 자신에게 너무 많은 압박을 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누가 자신을 밀었는지 안다면 그 사람이 아마 그 스트레스의 근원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냥 균형을 잃은 거라면 문제는 분명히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지금 인생에서 불안정한 시기이니 주요 목표는 자신감을 기르고 대범해져야 합니다. 꿈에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노력한다면 좋은 신호일 수도 나쁜 신호일 수도 있는데요. 실제 삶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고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컨트롤이 불가한 것입니다. 따라서 무의식이 그냥 포기하고 있는 그 자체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충고하는 것입니다. 3번. 길을 잃는 꿈. 길을 잃는 꿈을 자주 꾸시나요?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이런 유형의 꿈엔 다양한 의미와 설명이 있다고 합니다. 가장 명백한 의미 중 하나로 현실에서 실제로 방황하고 있고 이걸 마음속 깊이 알고 있지만 멈추지 않고 계속 가고 있는 겁니다. 무의식은 계속해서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알려주려 합니다. 꿈속에서 느끼는 근심과 공포는 심연의 자아가 느끼는 감정입니다. 꿈에서 집을 못 찾을 경우 현실에서 어떤 중요한 결정을 미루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용기를 내서 직감을 믿고 결정을 내리세요. 4번. 쫓기는 꿈. 쫓기는 꿈은 특히 불안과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 사이에 흔한데요. 심리학적으로 말하자면 이런 꿈은 여러분이 실제 생활에서 뭔가 기피하고 있는 것을 반영합니다. 그러니 다음에 이런 꿈을 꾼다면 누가 나를 쫓는지 기억하도록 노력하세요. 완전 낯선 사람이라면 일 또는 가정에 관련된 문제에서 숨으려 한다는 신호입니다. 동물이라면 아마 억눌려진 화가 많다는 뜻일 겁니다. 감정을 표출하기보다 꾹꾹 눌러 담는 경향이 있어 수면 상태일 때 무의식이 이를 표출하려는 겁니다. 그렇지만 쫓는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면 관심이 필요한 자신의 성격 한 부분을 무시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예요. 이럴 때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잘못된 것을 찾아 균형을 맞춰주면 됩니다. 5번. 함정에 빠지는 꿈. 어딘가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꿈은 항상 무섭죠. 그렇죠? 이런 꿈은 현실에서도 어딘가에 갇혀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뭔가를 간절히 바꾸고 새롭게 가고 싶은데 일, 연인, 친구관계 또는 다른 처한 상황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깊은 자아가 좌절감에 빠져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꿈을 꾸게 된다면 과감하게 행동을 취하고 여러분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들로부터 당당하게 벗어나세요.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함정에 빠지는 꿈이 과거를 놓지 못해서 현재를 온전히 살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시간을 내어 자신의 행동, 습관, 태도를 재점검해보세요. 또 이전의 내 모습이 아닌 현재의 자신을 잘 반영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6번. 이빨 빠지는 꿈. 심리학자들은 이빨에 대한 꿈이 자신의 매력과 젊음을 잃는 데에 대한 두려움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확신합니다. 자신의 매력이 예전 같지 않아 사람들이 자신을 밀어낼까봐 걱정하는 거죠. 이런 두려움은 아주 자연스럽지만 이런 꿈을 반복적으로 꾼다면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자존감의 균형이 부족해서 다른 사람의 의견에 크게 상처를 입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치아로 물고 씹고 뜯는데 꿈에서 이 치아가 부족하다는 것은 시각적인 매력 없이는 자신을 무능력하게 느낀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 꿈이 내 안에 깊은 자아가 보내는 신호라고 생각하세요. 외모가 아닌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법을 배워보세요. 7번. 벌거벗은 꿈. 영화에서 이런 장면을 자주 봅니다. 모든 게 순조롭게 시작하다가 주인공이 갑자기 자기 자신이 벌거벗었다는 걸 깨닫고 비명을 지르면서 깨어나는 장면이요. 이런 꿈을 꿔본 적이 없으시다고요? 심리학자들은 사실 이런 꿈이 흔하다고 합니다. 중요한 문제를 보여주기 때문이죠. 바로 다른 이들의 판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벌거벗은 모습을 보이는 꿈을 자주 꾼다면 다른 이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 자신의 진짜 성격을 감추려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식으로 벌거벗은 꿈은 이빨 빠지는 꿈과도 비슷합니다. 한 가지 차이점이라면 외모에 대한 것이 아니라 자기만의 특이한 성격에 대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 꿈은 자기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다른 이들의 인정 없이도 완전함을 느끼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8번. 유명인을 만나는 꿈. 꿈 전문가이자 책 꿈을 꾸라, 꿈을 해석하고 삶을 바꿔라의 저자인 로리 로웬버그에 의하면 꿈에 유명인사가 자주 나타난다면 자신이 받지 못하고 있는 인정에 대한 욕구를 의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꿈에 나오는 유명인이 어떤 사람들인지도 의미를 해석하는 데 중요합니다. 그들의 직종은 여러분이 가치 있게 여기고 존경하는 것에 대해 보여줄 수 있습니다. 마음속 깊이 가수, 배우 또는 토크쇼 호스트가 되고 싶은지도 모르죠. 이런 꿈을 이용해서 무의식이 원하는 것을 알아내면 앞으로 유명인이 나오는 꿈은 덜 꾸게 될 거예요. 여지껏 꾼 꿈 중에 가장 특이한 꿈은 뭔가요? 아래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삶의 밝은 면에서 여러분 오늘도 좋은 꿈 꾸세요.